자, 이제 볼 간다.
출발! 나이스 백! 언더베이스, 언더베이스!
아웃이다.
나이스 인풋!
까비 까비 까비.
그러면 포수한다고 좀 하지 마, 형님.
철이야, 너 준비해.
열받으니까.
까비. 아이, 위에 맞았어.
가자 화이팅!
인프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이번엔 도끼질 금지입니다.
백백백.
Nice nice.
노련해 노련해.
분노련 분노련.
노련해.
아, 구다이 구다이 구다이.
구다이 구다이.
구다이 구다이.
그러니까 원볼이잖아. 나도 한 투볼 정도 된 줄 알았는데.
두세 개는 본 것 같은데.
두세 개 본 것 같은데 나도.
이지 한 개야.
타임슬립이야? 이거 배팅 붙임 알아? 승이 몇 아니 승이
천천히 천천히 형님 천천히.
아, 이거 알겠구나. 나 이거 어디게 봤지? 감사합니다. 나 왜 자꾸 20대 중반 후반으로 봤지? 잘 살았다.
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무것도 먹고 싶은 게 없어.
오늘
어? 어? 밥 먹어야 돼?
다들 왜 투표를 안 했거든.
아까비 아까비 아까비!
화이팅!
정수도 있고.
아, 나이스.
아! 구다이 구다이!
구다이 구다이 구다이.
구다이! 아!
아따, 아깝다. 많이 빠졌네. 많이 빠졌어. 볼 하나, 볼 하나 지금.
자, 서드는 저기 뭐야 뜬공 보세요 뜬공.
언더베이스! 서드 언더베이스!
어, 빨라 빨라 빨라.
겁나 빨라, 겁나 빨라.
아, 빨라 진짜.
도로 1등 하시겠어.
어디 저렇게 빠를 수가 있지?
지금 너 1루지. 어? 1루가 없어. 1루가 없어. 지웅이 가서 지웅이 1루 보내고
노볼 원스트라이크.
아, 원상
승이 빼야 되겠는데?
<laughs> 이번에 한번 봐봐 마지막으로.
이번 이닝 보고.
예?
이번 타석 보고 빼고 진혁이 서드 넣고.
Nice nice.
진혁이 넣으려고.
Nice nice.
아니.
아, 이번에 치겠지.
아니면 형태를 3 서드 넣어.
세 번 중 하나 칠 거야.
까비 까비 까비. Nice cut, nice cut.
정수 화이팅.
저기 나이스 볼인데 확실하게. 오케이. 야, 내 맘대로 안 된다.
맞아 화이팅.
어, good eye. Good eye, good eye.
장경수 안타. 장경수 안타.
야, 여기 그 그늘 이거 뭐냐 씌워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늘 막 씌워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?
그게 없잖아.
우산 하나 이렇게.
그렇지.
어, good eye. 아, 잘 봤어, 잘 봤어.
구다이.
잘 봤어, 잘 봤어.
그리고 이런 응원가가 있었으면 좋겠어. 사회냐고.
형님 치어리더 불러주세요.
아, 치어리더까지 힘들고. <laughs> 너무 힘들다 내가.
아, 치어리더를 불러주세요.
근데 예전에 그런 서비스가 있었대. 치어리더 부르는 서비스가. 나도 뭐 들어봤는데. 그렇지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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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그렇지.
선수!
그래 그래 끝까지 하는 거야 끝까지.
와, 나왔어.
경수야 잘했어. 끝까지 하는 거야 끝까지.
Nice, nice.
좋습니다. 추가점 나왔어요.
형님 nice 배.
추가점 나왔어.
Nice 배 nice 배.
자, 1-3루 1-3루.
1-3루 1-3루 1-3루.
현대범 안타. 현대범 안타. 현대범 안타. 오, 날려버려.
제국이! 제국!
스톱 스톱 스톱. 오케이.
어? <laughs> 너무 잘하시길래.
승희야, 네가 잘하는 컨택 해, 컨택.
그래 그래 그래.
그러게 볼 좋았는데.
현대범 안타.
오케이 오케이 three good three good.
아, 시원하다.
커트.
지금 치고 싶은데. <laughs>
안돼 안돼 안돼.
하나 보자, 하나 보자, 하나 보자. 나온다, 백 나온다. 하나만 보자, 하나만 보고 치자. 그렇지.
오케이. 승희 왔다.
현대범 포볼. 승희야.
안 돼.
네 스윙 하면 돼, 가볍게. 원아웃, 원아웃.
아, 물 줘.
어이! 원아웃에 만루야. 진짜 집중해.
교체? 아, 물.
승희야, 승희야, 다른 생각하지 마. 야, 넌 컨택 컨택.
내 생각해, 내 생각. 내 생각해, 승희야.
오는 것만.
딴 생각하지 말고 내 생각해.
하나씩 하나씩.
너 25번.
어.
말로.
안 하다가.
저쪽 팀.
뭐가 메인이야?
다음 팀, 다음 팀. 다음 팀.
원아웃 만루야, 원아웃 만루.
야, 뜬공 라이너 조심.
그래. 언더베이스.
저 경원이 짧게 잡았어.
원아웃, 원아웃.
아우.
어.
아, 승희 짧게 잡았구나. 승희야 괜찮아.
스윙 나쁘지 않아.
지금 조금 빨라, 조금 빨라.
스윙 나쁘지 않아, 승희야.
넘어갔어.
자, 배트 잘 끄셨어. 공 간다.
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네, 괜찮아.
오케이.
야, 이거.
나이스 득점, 나이스 득점.
자동 타고 와, 성우 잘 잡았다.
나이스 캐치.
자동 캐리. 와, 라인으로 바로 그냥.
자, 아직 니어 베이스.
처음 못 봤어. 나도 이상하다.
아니, 도미니카의 힘을 보여줘.
나도 이상하다 했어.
아니, 뭐냐고.
심판이.
아니, 자기가 스트라이크 그걸 생각 못한 거야. 지금 기억 못한 거야. 네.
나도 이상하다 했어.
아니, 제 얼굴 일곱 개 왔는데.
아, 이상해, 이상해.
어이가 없어가지고.
다 좋으니까 그럴 수 있어.
잘 기억 못해. 전에
우리는 ABS인가? 그거 도입 안 하냐? ABS 도입 안 하냐?
수동으로 해야 돼.
아, 근데 이제 어차피 그거 이제 그 하게 될 것 같아. 나중에라도.
뛴다. 아니, 지금도 할 수 있어. 선 그린 다음에 눈으로 보고
그래? 아.
아무나
아, 우리 카메라 다 있잖아. 우리 카메라 다 있잖아.
아니, 근데 그거 ABS 거기 설치해 있어. 자동으로 설치해야
슈퍼 화이팅!
수동으로. 그럼 일심으로 갈 수도 있겠네, 진짜. 일심으로 갈 수도 있겠네, 이렇게.
가까이 나오고
지훈이한테 과연.
아니, 그러니까 여기 주심을 빼고 부심을 주는 거야. 주심을 빼고 어차피 스트라이크 잡아주니까.
아니,
그래? 안 힘드세요, 형님은? 괜찮으세요? 보스 괜찮으세요?
아, 뭐 워낙 단련이 돼 있잖아요. 포수는. <laughs> 주 포지션이니까.
아, 잘하시고.
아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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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!